안녕하세요, 플라이 송쌤입니다. 여러분, 혹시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 재생했다가 이런 거 보신 적 있나요? 특히 초보자분들이 이거 어떻게 지우냐고 문의를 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오늘은 드론 촬영을 할 때 꼭 알아두면 좋은 SRT 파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지 싶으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SRT 파일은 단순히 영상 자막 파일이 아닙니다. 어, 드론의 비행 정보 그리고 GPS 좌표가 담긴 아주 중요한 기록 파일인데요. 어, 한마디로 뭐 드론의 블랙박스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실게요. 이 영상은 제가 영덕에서 촬영한 영상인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SRT 파일이 재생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부터 이 SRT 파일의 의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 프레임 카운트는 삼십일 번째 프레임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different time은 어, 이제 프레임 간 시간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간과 날짜가 나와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 일 오전 여섯 시 십 분경에 촬영한 영상이라는 뜻이고요. 다음은 이제 촬영 정보입니다. ISO, 빛 민감도는 백육십, 셔터 스피드는 백이십분의 일 초, 그리고 이제 FNUM 요거는 조리개입니다. 조리개는 이 점 팔, 그리고 이브이는 노출 값이고요. 어, 컬러는 제가 그냥 기본 컬러로 세팅을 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기본 색상 모드란 뜻입니다. 이제 focal length가 이십사 밀리미터라는 뜻인데 이건 초점 거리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여기까지는 그냥 촬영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이고 다음은 비행 정보입니다. 그래서 latitude와 longitude, 위도와 경도입니다. 어, 요 두 가지 정보를 통해서 이 영상이 촬영된 어, 장소를 알 수가 있어요. 요걸 이제 구글 지도나 네이버 지도에다가 위도 경도를 찍어서 넣으면 정확하게 이 위치가 어딘지 파악이 됩니다. 다음은 relative altitude와 absolute altitude라는 어, 표현인데 요건 이제 상대 고도와 절대 고도입니다. 그래서 상대 고도는 어, 이륙 지점, 이륙 지점, 내가 이륙한 지점을 기준으로 현재 고도가 백사십이 미터 정도 된다. 그러니까 저희가 법정 고도가 백오십 미터잖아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만약에 비행 고도 위반으로 걸렸다. 그러면은 이 relative altitude가 아니고 absolute altitude를 봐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해수면 고도, 해수면 기준이니까 드론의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어, 절대값을 뜻합니다. 요거는 그러니까 조종자가 있는 조종자가 처음에 이륙한 위치랑 비교해서 이제 고도가 뜨는 거고요. 요게 바로 드론이 현재 있는 위치가 지표면으로부터, 해수면으로부터 몇 미터 위에 있냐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백사십오 미터 정도 위에 있네요. 그러니까 법정 고도 백오십 미터보다는 아래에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씨티는 어, 그 색온도입니다. Color temperature라고 해서 색온도, 켈빈 값으로 표현되는 색온도 값이고 지금 육천백십칠 케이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정보들을 가지고 SRT 자막 파일이 이제 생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좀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srt 파일은 촬영 데이터를 굉장히 정밀하게 기록을 할 수 있어가지고 나중에 뭐 편집을 하거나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아니면 뭐 이걸 가지고 뭐 구글 어스 같은 데 넣어가지고 뭐 영상, 그러니까 드론이 비행한 경로 같은 걸 또 찍을 수가 있어서 뭐 연구적인 측면으로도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촬영 위치나 고도가 기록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뭐 안전 또는 뭐 법적 문제가 생겼다, 이때 법적 근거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뭐 고도 위반으로 어, 신고를 당했다 하면은 이 srt 파일을 통해서 백오십 미터, 지금 고도 위반이라면 이제 absolute altitude가 백오십 미터 이하면은 어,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또는 뭐 내가 지금 비행 금지 구역에서 비행을 했다는 뭐 제보가 들어왔다, 뭐 신고를 당했다, 네, 나는 지금 허가를 안 받았어요. 그러면 이제 latitude와 longitude, 위도와 경도 값을 넣어가지고 지금 드론이 있는 이 위치가 비행 금지 구역 안으로 들어갔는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이제 증빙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로 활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중요한 건 알겠는데 이거 안 보이게 하는 방법은 뭘까요? 이게 되게 중요한 질문이겠네요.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영상 플레이어에서 자막을 꺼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안 보입니다. 간단하죠? 자, 오늘은 드론 영상을 촬영할 때 따라오는 srt 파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